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고라신아, 너에게 화가 있다. 벳새다야, 너에게 화가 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기적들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그들은 벌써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앉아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나 심판 날에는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더 견디기 쉬울 것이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치솟을 셈이냐? 지옥에까지 떨어질 것이다. 누구든지 너희의 말을 들으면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누구든지 너희를 배척하면 나를 배척하는 것이다. 그리고 누구든지 나를 배척하면 나를 보내신 분을 배척하는 것이다. 일흔 두 사람이 기쁨에 차서 돌아와 보고하였다. 주님, 주님의 이름을 대면 귀신들까지도 우리에게 복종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이 하늘에서 번갯불처럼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세력을 누를 권세를 주었으니 아무것도 너희를 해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굴복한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우리는 지난 시간 칠십 인을 파송하시면서 주시는 예수님의 파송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결국 그들이 듣던 듣지 않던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전해야 합니다. 하지만 배척하는 자들을 대하는 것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구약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선포를 배척하는 것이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이며 이들을 배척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이자 하나님을 배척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무서운 심판 앞에 놓인 그들을 두고 파송된 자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는 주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배척하는 자들을 향한 진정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길 바라는 마음도 담겨 있습니다. 무서운 심판의 경고는 정말로 간절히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파송 이후 제자들은 이제 모든 여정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낙오자 없이 파송된 인원 그대로 일흔 명이 돌아와서는 기쁨에 차서 주님 앞에 보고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았습니다. 귀신들이 복종하는 것에 한껏 들뜬 제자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 이것은 그리 중요하고 우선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떠한 것도 사명자들을 해하지 않을 권세, 원수의 세력을 누를 권세가 주어진 것은 결국 하늘을 향한 그들의 여정에 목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이 기뻐해야 할 것은 귀신들이 굴복해서가 아니라 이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때문에 기뻐해야 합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없이 말씀만 붙들고 떠났을 때 너무나 두렵고 떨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여정 가운데 주님의 일하심을 보고 주의 이름으로 악한 권세들이 제압당하는 것을 보니 너무나 흥분되고 즐겁습니다. 어쩌면 저희는 말씀대로 이루어짐의 기쁨보다 내 앞에 꿇는 악한 권세에 희열을 느낀 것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시고 가르치십니다. 저희가 내 앞에 꿇는 악한 권세를 볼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이것이 저희에게 가장 중요한 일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